안녕하세요, 푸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비뽑기로 액체괴물 만들기 이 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주위에 동생하고 아빠가 있어서 소음이 좀 들릴 텐데 그 점 정말로 죄송하고요. 일 탄에서 더 추가된 준비물이 있어요. 목공풀하고 핸드크림인가? 목공풀은 추가가 됐고요. 핸드크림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것도 추가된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를 뽑을 거예요. 한 가지, 두 개, 어, 세 개. 네, 세 개를 뽑아봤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젤리 괴물이 뽑혔고요. 두 번째로는 샴푸가 뽑혔습니다. 샴푸. 세 번째는 핸드크림이 뽑혔어요. 이 세 가지는 꼭 다 써야 되고요. 그리고 물, 풀은 공통과제, 물도 공통과제고 섞을 통, 섞을 것은 필수 준비물이라서 그거는 준비물이고요. 이 세 가지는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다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어, 준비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젤리괴물, 그리고 물풀, 샴푸, 그리고 핸드크림, 통, 섞을 통, 섞을 것, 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만드는데 이렇게 계속 만들어도 안 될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조합을 하면 안 되는 조합들이 있는데 그 조합들을 뭐 이게 그 조합이면 어, 아이폰 우려낸 물을 좀 추가를 해드리, 추가를 할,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추가 안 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통에다가 물, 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오, 위험해. <laughs> 물을 넣어줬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젤리 괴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젤리 괴물을 아낌없이 투하를 할 텐데 혹시 몰라서 조금 남겨놨어요. 젤리 괴물을 넣어주시고 이걸 이제 우려낼지 녹일지는 모르겠는데 어, 녹이는 게 낫겠죠? 저는 렌즈를 많이 사용, 렌즈를 아예 사용을 안 해서 그냥 수제로 손으로 녹이는 편이기는 한데 어, 녹이다가 너무 시간이 오래 가면은 우려내도록만 할 거고요. 되도록이면 녹이는 방향으로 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려내는 게 날라나? 우려내면 안 만들어질 것 같은데.
우려낼까요? 녹일까요? 우려낼까? 녹일까? 아, 그리고 제가 아까 주의사항 안 한 개 안 말해드렸는데 이거 만들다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이 부, 삼 부, 사 부, 오 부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제가 저번에 일 부 때는 사 부인가 오 부까지 갔나? 그랬었거든요. 삼 부인가? 그랬었는데 그렇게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. 저는 그냥 우려내주도록만 할게요. 녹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우려내주도록만 하겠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. 녹여질 것도 같고 그런데 안 녹아질 것 같아요, 느낌상. 우려내주도록만 할게요. 네, 제가 너무 어두운 것 같아서 불을 좀 켜고 왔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이 샴푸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어! 많이 넣었나? 샴푸가 한꺼번에 나와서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섞어줄게요. 샴푸가 잘 물하고 이 젤리김 우려낸 물하고 잘 섞이도록 요렇게 요렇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잘 풀게 섞어줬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울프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지금 제, 그 뭐지? 제비 뽑기에서 두 가지는 다 사용을 했고요. 핸드크림은 맨 마지막에 넣는 거니까. <laughs> 다 뭉친 다음에 핸드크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이게 뭉쳤으면 좋겠는데 안 뭉치면 어떤, 어떤 재료를 넣어야지 뭉치나 진짜 고민되거든요. 안 뭉치면. 뭉치면 좋은 걸로 지금 완전히 넣고 섞고 <laughs> 있는데요. 안 뭉치면 소다 투입해야죠. 어쩔 수가 없어요. 최대한 뭉치도록 많이 많이 섞어주는 게 포인트겠죠? 제비뽑기라서 더 그런 면이 있어요. 아, 안 뭉쳐. 그냥 물인데. 그냥 어쩜 좋을꼬.
<laughs> 이게 그냥 물이지. 이, 안, 어, 제가 아까 젤리괴물을 녹이질 않았잖아요. 저는 녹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뭉칠 것 같아서 아까 섞던 젤리괴물을 넣고 완전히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뭉칠 것도 같은데 동영상으로 보면은 제 느낌상 뭉칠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보면 그냥 거품만 있어요. 녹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조금 거의 녹인 상태는 아니고 조금 녹였는데요. 안 될 것 같아서 물풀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물풀은 어, 공통과제였기 때문에 넣어도 안 넣어도 괜찮으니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멈췄어. 떨어, 떨어졌다. 이렇게 넣었고요. 물풀 안 세워진다. 눕혀야지. 제가 밑에 휴지를 좀 깔았죠. 이 휴지는 제가 너무 흘려서 깐 거고요. 정말로 죄송합니다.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소다 조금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다를 투입을 했고요. 섞어줘 보도록 할게요. 왠지 안 뭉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냐고. <laughs> 맨날 이 느낌이 맨날 나요. 항상 이 액체괴물 만들 때면 맨날 이 느낌 나요. 근데 그러면 뭐 뭉쳐요, 막. 지들끼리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샴푸를 제가 넣기 때문에 거품이 좀 많이 나요. 근데 지금도 뭉친 게 몇, 뭉친 게 있거든요. 제가 젤리괴물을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젤리괴물하고 물 조금하고만 뭉치고 나머지는 지금 안 뭉쳤어요. 나머지 물은. 근데 소다를 투입하니까 역시 뭉치긴 뭉치네요. 거의
이거 지금 애기 차고 있는 건가? 곰돌이 마스크?
네, 저는 죄송합니다. 저는 어, 좀 많이 거의 되도록이면 최대한 뭉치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저는 거의 다 완성이 돼서 휴지도 뺐고 다 완성됐어요. 손에도 많이 안 묻고 손에도 안 묻고 아, 묻긴 묻는데 그렇게 많이 안 묻어요. 안 묻는 게 대부분이라서 어, 거의 다 완성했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준비물인 이 핸드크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
많이 넣었나? 많이 넣을수록 손에 안 묻으니까. 근데 많이 넣으면 물이 돼요.
개콘인데?
이렇게. 네, 핸드크림은 향기도 좀 나고 손에도 덜 묻고, 제가 이걸 만지면서 핸, 유독 핸드크림 액체 괴물만 만지면 손에 안 묻더라고요.
이렇게? 이렇게 올려서
다른 핸드크림, 다른 액체 괴물보다. 그래서 제가 손에 핸드크림을 묻히고 액체 괴물 만져, 액체 괴물을 만졌는데 손에 하나도 안 묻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많이 쓰는 편은 액체 괴물로, 액체 괴물 손에 뒤덮고 액체 괴물 만지, 만지든가 아니면 핸드크림을 바른 상태에서 액체 괴물 만지든가 그 두 가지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.
아래만 나오는 거. 아래만 나오는 거 별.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손 안 묻으려고. 방송을 할 때는 실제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안 바르고 하는 편이긴 한데, 그래도 아주 핸드크림 액체 괴물은 완전히 안심하는 편이기도 하죠. 근데 제가 지금 휴대폰에 그 뭐지? 그 배터리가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끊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오래 촬영을 해서 끊길 것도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부 때 방송을 드리겠고요. 이 부 방송 드리는 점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. 어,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 있다가.
죄송하고 감사합니다.